단 한 번의 공격으로 완전히 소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영일찬 알파 응답하라. 우리는 공격 준비되었다. 적의 좌표 알려달라. 북위 삼십구 도, 동경 이십칠 도, 삼구 이십칠. 알았어. 지금 공격하도록 하겠다. 실화. 아, 아. 백일차기 탱고 응답하라. 방금 뻐꾸기 날렸다. 뻐꾸기 날렸다. 상황 보고 하라. 몇 시에? 그렇게 튀겼는데도 안 된단 말이야. 알았어. 방금 우리의 공격은 적에게 치명적인 상처, 타격을 주지 못했다. 더 강력한 공격으로 공격하도록 하겠다. 알겠습니까? 네! 대위 김종진 기중! 기절! 필승의 공격 찬양 대응으로 해쳐모여! 로! 어제 우리가 밤늦게 경주 그 벌판에서 열심히 훈련한 것을 기억하고 단 한 번의 공격으로 마귀를 괴멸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필승의 찬양 준비!
초강력 말씀의 포탄 장전! 마귀들을 향하여 발사! 탱고 찰리, 탱고 응답하라. 방금 강력한 뻐꾸기 하나 더 날렸다. 상황 보고하라. 그래, 알았어. 방금 우리의 공격으로 적이 완전히 괴멸되었다고 합니다. 한 번의 승리로 이렇게 정신줄 놔서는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이제 다른 지역의 적을 섬멸하기 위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흔적을 완전히 지우고 가도록 탐피주어 적진을 향하여 뛰어! 고! 인증사 얼마나 경쟁으로 팔을 흔들어!